세계 최초로 로켓 무기를 개발한 나라는 어느 나라일까요? 예, 로켓 무기. 요즘 미사일, 핵무기, 여러 가지 이제 새로운 첨단 무기들 때문에 이 세상이 많이 시끄럽습니다. 굉장히 위협적이고 이 세상을 종말로 이끌 수 있는, 이 지구를 멸망시킬 수 있는 무기가 이런 핵무기와 미사일 같은 건데요. 자, 이 로켓, 로켓 무기를 세계 최초로 개발한 나라는 어느 나라일까요? 자, 뭐 여러분들이 생각하면 뭐 여러 나라를 생각할 수 있겠는데, 근데 놀랍게도 이 로켓 무기를 세계 최초로 개발한 나라는 바로 여러분의 나라, 우리 한국입니다. 그 폭죽하면은 이제 로켓은 아니죠. 그냥 놀이기구로 화약을 이용해서 하늘로 이렇게 슉 쏘아 올려가지고 빵 터지면 아주 불꽃놀이 할 때 그 이렇게 색깔이 오묘하게 나와서 멋있는데, 이거는 이제 무기는 아니고 그냥 폭죽 놀이기구고, 무기, 진짜로 전쟁터에서 이렇게 쓸 수 있는 무기로 최초로 개발한 나라는 바로 고려시대 최무선 들어보셨죠? 최무선. 그 이전 로켓 무기하고 다른 점이 뭐냐면, 다른 거는 이제 폭죽 같은 경우는 추진체만 있어서 그냥 날아가기만 했는데, 우리나라에서 개발한 거는 날아가는 추진체도 있지만 도달했을 때 폭발하는 폭발체도 있었다는 것입니다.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되죠. 그리고 신기전이라고 들어보셨나요? 영화로도 나온 적 있죠. 다연장 로켓이라고도 볼 수 있는데, 이 화살에다가 로켓을 달아서 대량으로 한, 한 번에 발사할 수 있도록 이렇게 묶어놓은, 그 수레에다가 실어놓은 그런 무기예요. 요즘 방사포라고도 해서 이제 여러분들 혹시 들어보셨나 모르겠네. 우리나라로 치면은 그 다련장 로켓이라고 하죠. 이 다련장 로켓도 우리나라에서 세계 최초로 개발을 한 겁니다. 우리나라는 사람들이 잘 모르는 게 굉장히 많은 나라예요. 세계 최초로 이런 로켓도 만들고. 자, 그러면 여러분들 우리나라에 대해서 많이 이제 관심 갖고 알아야 되겠죠.